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제2영도교회 담임 목사 신인부 목사입니다. 오늘은 제2영도교회 서리집사 교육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그런 직분에 대한 내용들을 좀 나누고 오늘 서리집사 교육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직분이 있습니다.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직무상의 본분이다. 성도가 마땅히 해야 될 그런 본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럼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주의 몸된 교회에서도 각자가 맡은 직분들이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어떤 사람들이 직분을 받아 수고했을까요? 구약시대는 제사장이 직분을 받아서 하나님 성전에서 그렇게 봉사를 했습니다. 또한 찬양하는 사람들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또 성막의 문지기들이 또 직분을 받아서 성막을 지키는 일에 또 감당을 했습니다. 또 성전을 지키는 직분자들이 생겨서 성전 안에서 이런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12지파 가운데에 레위지파가 이 성전과 관계되어 있는 일을 하게 되었죠. 성전과 관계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배드리는 데에, 제사드리는 데에 관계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직분들을 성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또 직분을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교회를 통치할 때에 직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직분자들이 하는 일이죠. 신약시대에는 어떤 직분자들이 있었습니까? 사도라고 하는 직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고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 이런 사람들은 바로 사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 직분을 이렇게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라고 하는 직분이 있었습니다. 이 신약의 선지자는 구약의 선지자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는 계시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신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달은 사람들로 계시의 말씀과는 상관이 없이 그 말씀을 깨달아서 증거하는 그런 자들이 바로 신약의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에는 목사, 장로, 감독 이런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장로라고 표현하게 되었을 때는 우리는 두 종류로 생각해 볼 수 있죠. 가르치는 장로와 다스리는 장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는 바로 목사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고요. 치리하는 장로, 다스리는 자들은 바로 장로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목사와 장로는 교회에서 안수를 통하여서 그렇게 세워지게 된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또한 신약 성경에 보면 교사라고 하는 직분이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교사는 교회의 사역을 위해서 세운 직분이다. 다른 말로 하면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고 또한 성경의 진리를 알게 하는 데에 사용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죠. 또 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는 집사라고 하는 직분이 있습니다. 집사라고 하는 직분은 교회에서 행하는 구제를 질서 있게 하기 위해서 세워진 직분들을 보고 집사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안수집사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교회에서 아주 중요한 재정과 관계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 또한 구제와 관계되는 사람을 사도행전 6장에서 세울 때에 집사다라고 표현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현대교회를 개혁해 나서 권사라고 하는 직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권사라고 하는 직분은 성도들 심방에서 권면하고 이렇게 지도하는 일들, 이런 직분을 위해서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권사라고 하는 직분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심방을 하거나 구제를 하거나 어려운 사람들 돌보는 이런 사역들의 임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교회는 크게 항종직과 임시직으로 좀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지상교회가 있는 동안에 항상 있어야 될 직분이 바로 항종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예를 들면은 목사라든지 장로라든지 안수집사라든지 이런 직들은 우리 항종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거기에 권사들은 한종직에 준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임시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임시직은 교회가 이어가는 동안에 필요에 따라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임시직은 이야기할 때에 전도사, 강도사, 권찰, 이런 직들은 교회의 필요에 따라서 세울 수도 있고 세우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게 우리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교회의 직분을 주신데 이 직분자들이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또 서리집사에 대한 내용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서리집사나 아니면 항공직에 있는 직분자들이나 다 하나님이 주신 그런 성직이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면 좋겠고요. 그럼 이 직분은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까 하는 부분입니다. 직분은 계급으로 보는 자리가 아닙니다. 또한 직분은요, 어떤 위세를 뜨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 철저하게 예수님의 정신으로 섬기는 자리가 바로 이 직분의 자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럼 교회 안에는 이런 직분자들이 모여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제직회다라고 하는 직분을 이렇게 세우게 됩니다. 이 제직회는 장로교회에서의 원칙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또한 교육자들, 또 서리집사 이런 사람들이 항종직과 임시직을 통해서 함께 이렇게 사용하게 되죠. 물론 서리집사, 임시직은 1년마다 그래 임명을 하기 때문에 임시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교회가 직분자를 세우고 또 제직을 세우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교회의 5대 목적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배가 있습니다. 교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선교가 있고 봉사가 있고 친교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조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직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균형 있게 섬기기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바로 제직들이다, 직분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교회 안에는 이런 직분자들이 모여서 일하는 데가 바로 제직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지요. 그래서 공동의회에서 결정된 예산을 집행하는 일을 제직회에서 그렇게 감당을 하게 되고요. 교회의 재정이라든지 살림을 담당하는 이런 일들을 그렇게 감당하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교회라고 하는 그 작은 축소판이 바로 이 제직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장로님들은 장로로서 또 목사와 협력해서 행정과 건정을 하고 교회의 신령한 일들을 하고 성도들을 살피는 이런 일들을 이제 장로님들이 감당을 하게 되고요. 또 안수 집사님들은 제직회를 통해서 결정된 그것을 또 이렇게 집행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게 되죠. 교회 봉사라든지 헌금을 관리하는 일이라든지 구제라든지 또 사무를 담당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또 권사님들은 담임 목사 당회의 지도를 받아서 궁핍한 자라든지 환난당한 자 이런 자들을 심방하고 위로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이런 일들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직분자들 또한 이런 제직들이 가져야 될 자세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청지기로서 하나님이 부족하지만 나를 세워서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각자가 맡은 그 일에서 충성스럽게 직분을 감당하는 청지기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부름받았으니까요. 기도하는 자리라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라든지 전도하는 자리라든지 주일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이런 사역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 교회에서 이제 다른 직분 다른 다음에 또 이야기하도록 하고, 서리 집사들을 이렇게 세우게 되었을 때에 1년직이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이 서리 집사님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게 되었을 때에 먼저 내 자신을 살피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안수집사, 서리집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만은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우리 집사들이 해야 될 역할을 감당을 하고 있죠. 여기에는 서리 집사들도 함께 좀 포함시켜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을 한번 생각해 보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이런 이연을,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한다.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무를 맡기게 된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고 절제하고 모든 일에 충성된 자가 되어야 되고, 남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서 자기 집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서리 집사들이 이제 해야 될 역할이 있다고 한다면 자기가 맡은 그 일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교회에서 서리 집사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예배를 잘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 서리 집사님들도 예배 드리는 일에 꼭 여러분들이 이 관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내 영성을 살리고 하나님의 뜻을 가슴에 담는 시간이 바로 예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직분을 가지기 전에는 조금 개념이 좀 약할 수 있습니다. 예배에 대해서 개념이 약할 수 있고 행동에 대해서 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집사 직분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새로운 믿음의 신부로 나아갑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잖아요. 예수님이 교회의 신랑이라고 한다면 나는 교회의 신부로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 고백하는 것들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를 꼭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배에 목숨을 걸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서리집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음에 헌금 생활을 여러분들이 잘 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헌금 생활을 할 때에 자칫 잘못하면은 헌금하니까 좀 시험되는 경우가 있어요. 성경의 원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구약 시대를 생각해 보면 아마 지금은 더 척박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에 소 한 마리를 가지고 간다, 양을 가지고 간다 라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그 가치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가져가거든요. 거기에는 열애가 없어요. 구약시대는 제사장들도 죄를 짓거나 또 전체를 관장하는 의미에서 제사장들도 그 일을 했거든요. 그리고 레위인들도 그 일을 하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도 그런 일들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영광스럽게 이렇게 하게 된 것이거든요. 신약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헌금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그렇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 나의 신앙의 고백이 바로 이 헌금 생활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헌금 종류를 이렇게 보면 11조가 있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는 선교헌금이라든지 또한 우리 장학헌금이라든지 또 우리 선교, 장학, 구제 뭐 이런 헌금들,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또 2025년부터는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앞으로 교회당을 또 이렇게 하나를 아름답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좀 가질 수 있도록 이제 이 건축 구자 헌금도 이렇게 작정을 좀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한 구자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헌금한다고 하면 또 몇백에서 몇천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일단 2025년도에는 같은 마음을 좀 가지고 동참하기 위해서 한 구자에 2,000원씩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한 구자 혹은 다섯 구자, 10구자 은혜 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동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데에 여러분들이 이제 헌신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서리집사가 되면 교회에서 봉사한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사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가르치는 은사가 있으면 가르치는 자리에서 봉사를 하게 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찬양의 은사가 있으면 찬양의 은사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봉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음식을 잘 만들면 식당에서 또 봉사를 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안내라든지 방송실이라든지 차량이라든지 교사 보조라든지 이런 다양한 부분에서 또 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냥 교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그 교회 안에는 수많은 기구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그냥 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몸 안에 얼마나 많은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까? 머리도 있고요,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 손발도 있잖아요. 손도 있고 발도 있고, 이런 다양한 기구들이, 요소들이 모여서 우리의 몸을 만들어서 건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교회 안에도 다양한 그런 요소들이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나에게는 어떤 은사가 있는가? 은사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여러분, 선물은 그것을 고이 간직하는 것, 그렇게만 생각하는데 고이 간직하는 그 의미 가운데서는 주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이 고이 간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진 은사들을 다양하게 좀 많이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교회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헌신할 분들 자원해 주십시오 하면 여러분들이 자원해서 그렇게 봉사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런 크게 세 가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예배를 중요시하고, 또 여러분들이 헌금 생활을 하고, 여러분들이 은사에 따라서 봉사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교회를 건강하게 만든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다양한 내용들 여러분들이 교회 살피시면서 교회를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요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럼 직분을 받은 사람은 이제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직분을 받은 사람은 디모데전서 3장 13절 말씀에 보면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라고요? 예, 무엇이라고요? 충성이다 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맡은 것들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누구의 이름을 드러낸다고요? 내 이름을 드러낸, 아니요. 내 이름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드러낸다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주님의 이름을 드러냅니다. 예, 주님의 이름을 드러냅니다. 이거 여러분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이름을 드러낼 것인가, 요거 마음에 간직하시면서 믿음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라고, 2025년도에는 여러분 때문에 더 힘이 생기고, 여러분 때문에 더 행복하고, 여러분 때문에 더 교회가 활성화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이렇게 직분 받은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도 한 이 내용들 머릿속에 간직하시면서요, 내가 2025년도에 직분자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제 여러분 한번 편지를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편지를 적어서 나는 이제 2025년도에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적어서요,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좋겠고, 또 이제 그런 각오로 2025년도 사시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